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랙팀과 옐로우팀의 팀리그 해설로 찾아뵙게 된 BJ 깡이라고 하고요. 블랙팀은 현재 3위, 옐로우팀은 현재 6위가 되겠고요. 오늘의 맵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1경기 카멜롯, 2경기 815, 3경기 철의 장막, 4경기 카트리나, 5경기 서킷 브레이커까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어지겠고요. 자, 오늘 후반전에 어떻게 보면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뭐 후반전은 뭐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만 옐로우팀과 블랙팀은 오늘이 후반전 시작이 맞아요. 자, 그러나 옐로우팀 이제는 승리가 조금 필요해요. 자, 과연 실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또 블랙팀은 좀 더 상위권을 올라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승리를 거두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죠. 어찌됐든 거두절미하고 1경기 선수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1경기 준비되어 있는 선수들 카카 선수와 로스트게임 선수예요. 카멜롯에서 펼쳐지는 저그 대 테란전. 자, 선수들이 준비되는 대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하니까 자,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는 대로 우리 솔라 형님 어서 오시고요. <clears throat> 자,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선수 오는 동안 자, 자막을 한번 고쳐볼게요. 블랙팀의 GZ 카카 저그고요. 옐로우팀의 로스트게임 선수. 로스 어서 오고. 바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수 준비됐네요. 첫 경기 카멜롯 가보시죠. 자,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11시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고야, 우리 로엔 형님 추천 감사하고요.
로엔 님 추천 감사합니다.
11시에 위치하고 있는 로스트게임 선수고요. 자, 테란이에요. 이에 맞서는 5시에 위치하고 있는 카카 선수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뭔가 조금 오랜만에 허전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은 BJ 깡이 단독 해설로 갑니다. 오늘 이원 해설이 따로 없고요.
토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단독 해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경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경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직까지 초반이기 때문에 선수들에 대해서 약간의 이야기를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카카 선수, 그렇죠. 블랙팀, 전 시즌 레드팀에서 전 시즌까지는 사실, 예, 그냥 나이가 어린 유망주 선수다라고 정도만, 예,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이번 시즌 들어서 특히 팀플에서 아주 촉망받고 있는 블랙팀 내에서만큼은요, 예, 정말 촉망받고 있는 그런 선수예요. 자, 그런 선수가 개인전까지 꾸준하게 연습을 하면서 드디어 카멜롯이라는 맵에, 예, 개인전을 한번 나오게 됐는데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자, 이에 맞서는 로스트게임 선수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사실 저그전만큼은, 예, 다른 종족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그전 하나만큼은 정말 명품으로, 예, 저그들을 정말 타이트하게 압박하면서 정신없게 만드는 그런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 간의 경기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일단은 자, 로스트게임 선수 barrack 올리면서 시작을 해주고 있고요.
지데트 밑줄 어메이징님 추천 감사합니다.
barrack 더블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카카 선수는 12 앞마당으로 시작을 해주면서 드론 서치 앞까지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드론 서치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쵸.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앞마당 이후에 spawning 이후에 가스까지 올려주면서, 자, two hatchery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는 카카 선수고요. 자, 로스트게임 선수는 일단은 이런 카카 선수의 테크 트리를 봤기 때문에 one barracks 더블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two hatchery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는 저그 상대로는 기본적으로는, 예, 선 엠베보다는 two barracks를 먼저 가주면서, 예, 선 아카데미 플레이를 해줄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어찌됐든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spawning이 완성이 됐고 가스 역시 완성이 되면서, 자, extractor 완성이 되면서 가스를 캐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앞마당에서 바로 lair를 찍어주고 있죠. 카카 선수. 아무래도 본진 쪽에 SCV가 정찰이 와있기 때문에 앞마당에 조금이라도 늦게 확인하라고 앞마당에 lair를 올리는 모습인데, 로스트게임 선수는 아직까지는, 예, 확인을 못하고 있고, 어찌됐든 저그의 two hatchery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로스트게임 선수는 two barracks를 먼저, 그렇죠, 올려주고 있고, 이러면서 안전하게 서플심시티와 이후에 벙커까지 지어주겠죠.
자, 일단은 근데 이게 로스트게임 선수가 SCV 결국에는, 예, 앞마당 hatchery까지 봐줘야 돼요. 지금 계속 본진에서 돌아다니면서 lair 단계를 아직 확인을 못했거든요. 물론 예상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 보고 플레이라는 것과 예상을 하고 플레이하는 건 항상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자, 꼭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자, 보지 못하고 일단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two hatchery에서 가스를 빠르게 가는 것만 보고서 일단은 맞춰 나가고 있는 로스트게임 선수예요. 일단 lair는 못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선발업 정도를 또 예상을 하고 로스트게임 선수도 그렇죠. 안전하게 벙커와 또 뭐 여차하면, 예, SCV 나올 준비까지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카카 선수는 그럴 생각은 없어요. 뭐 저글링을 많이 뽑아서 뛰는 것보다 어찌됐든 빠르게 two가스와 spire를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spire 타이밍을 지금 로스트게임 선수가 못 봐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저글링에 SCV 하나 잡으면서, 못 들어가요, 일단은. 요 저글링 잡힌 거 좀 아쉽네요. 저글링이 한두 기 정도까지는 살아서, 예, 마린의 타이밍이나, 뭐, 물론 overlord가 떠있긴 합니다만은, 마린의 타이밍이라든지, 야, 어떻게든 살아서 들어갔다라면, 예, 뭐, barrack 몇 개인지, 엔지니어링 베이가 언제 올라가는지, 요런 거 다 그냥 눈으로 볼 수 있었는데, 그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찌 됐든 지금 로게임 선수도, 자, spire 타이밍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좀 카카 선수한테 희소식이 될 수도 있는데, 어찌 됐든, 예, 엔지니어링 베이가 정확한 타이밍에 올라가기는 했어요. 예, 어느 정도 당연히 예상은 하고 있는 거죠. 예. 어차피 two hatchery에서 가스를 가면 네가 lurker를 쓸 것도 아니고, 너는 평소에 two hatchery muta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여전히 이번 판에도 역시 muta를 쓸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자, 압박을 가면서, 자, 앞마당 쪽으로 압박을 가면서 sunken을 짓게 만들고요. 본진 쪽에 그러면서 터렛 둘러치고 있어요. 앞마당 쪽에도 지금 터렛을 둘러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카카 선수 삼성큰과 함께 6뮤탈이 떴어요. 자, 일단 뮤탈이 떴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로겜 선수는 이제는 확신을 할 수 있죠. 뭐 이전까지도 예상을 충분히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확신을 완벽하게 하고, 그렇죠. 마린과 메딕 죽을 필요 없이, 예, 살려가지고 최대한 본진과 앞마당의 수비가 안정화가 될 때까지 마린 메딕으로 시간을 좀 벌어줄 필요는 있어요. 자, 일단은 뮤탈 7기까지 뜬 상태에서, 자, 과연 얼마나 피해를 줄 수 있을지 카카 선수. 자, 오, 자, 툭툭 치면서, 그러나 스캔이 뿌려졌기 때문에 잠깐 빼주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추가적으로, 자, 드론 한 기, 아, 드론 두 개를 째주면서, 야, 추가 멀티까지 생각을 해주고 있는 카카 선수고, 자, 로게임 선수는 이후에 추가적인 테크 트리가 이제 팩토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베이 업그레이드도 돌아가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카카 선수 앞마당 뒤쪽에 터렛을 한번 쳐주고 있는데, 자, 요거 깨면, 야, 지금 그래도 터렛의 위치가 아주 베스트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거든요. 예, 못 드리겠거든요? 가 아니라, 예, 아주 베스트는 아니에요. 예, 사실, 그렇죠. 여기 한 개 다시 지어주면서, 요쪽 부분에서 뮤탈이 계속해서 SCV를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쪽 위치의 터렛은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고, 이러면서 3시 쪽 멀티를 피는 카카 선수고, 자, 아무래도 6시 쪽이 언덕이기 때문에 6시를 가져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해봤습니다만은, 그래도 3시를 가져가지고 있는 카카 선수고, 자, 이러면서 히드라덴까지 올려주고 있는 카카 선수예요.
GZ 밑줄 픽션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픽션 형님 추천 감사하고요. 아, 뮤탈이 터렛에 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면 안 돼요. 빨리, 예, 건물 깨고 피해줘야죠. 오, 자, SCV 피해가, 자, 약간 좋습니다만은, 뮤탈이 2기 정도 잘렸고, 이러면서 지금 3배럭스에서, 록겜 선수가 근데 지금 마린의 피해가, 예, 마린과 메딕의 피해가 없어서 병력을 꾸준히 지금 모아서 어느새, 예, 약 2부대가량 모았고, 이러면서 지금 테크 트리 올라가고 있거든요.
무찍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러나 일단은 카카 선수 앞마당 쪽에, 예, 피해는 잘 주고 있어요, 지금. 자, SCV 꽤 많이 솎아줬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카카 선수가, 예, lurker 계열로 넘어갔을 때, 자, 과연 마린과 메딕을 일치하는 록겜 선수의 이 한방, 강력한 한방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지, 예, 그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는데, 자, 뮤탈이 2기 더 오면서 총 11뮤탈이 다시 한번 앞마당을 괴롭히고는 있습니다. 자, SCV, 그래도 SCV를 꽤 많이 솎아주고는 있어요, 카카 선수. 자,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 빨리 활성화를 시켜줘야 될 것 같고, 자, 드론도 아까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찬 모습이죠. 자, 이러면서 럴커의 업그레이드가 완성되는 대로 히드라의 lurker 변태는 시작이 될 거고요. 자, 뮤탈 컨트롤 계속 시작하는데, 아, 무리하면 안 돼요. 카카 선수. 뮤탈을 안 잃는 선에서 지금 해야죠. 예. 이렇게 공격을 심하게 하면서 상대방에게 아무리 병력을 줄여줘도 내 뮤탈이 같이 줄어들면, 예, 그건 순수한 이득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자, 일단은, 마린, 자, 좀 잘라주고 있는 카카 선수고, 자, 메딕까지 열심히, 예. 카카 선수 지금 최대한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록겜 선수의 뭐 병력을 혹은 SCV를, tech tree를 좀, SCV를 죽여서 테크 트리를 좀 늦추고 싶어하는, 예, 모습들이 보이기는 해요. 자, 이러면서 럴커가 지금 현재 6기가 변태가 완료가 돼서 지금 저글링과 함께 뛰거든요. 이러면서 하이브 가고 있고요. 지금 lurker 한 기 정도는 흘리고 있는데, 아, 요거까지 좀 챙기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지금 3시 쪽에 가스도 이제서야 올라가고 있고, lurker 일단은 여기서 자리를 잡으면서, 그렇죠. 입구 쪽에 자리를 잡으면서 vessel이 없는 테란이 조금 진출을 조금이라도 늦게 하기를, 예, 바라는, 예, 그런 움직임이에요. 카카 선수는. 자, 이런 거 탱크에 맞으면 빼야죠. 그렇죠. 예, 빼야죠. 그러면서 barrack 숫자 4개, 그리고 자, vessel이 이미 나왔고요. 자, marine의 업그레이드 한번 보죠. 01업. 자, 뮤탈의 업그레이드 01업. 자, chamber가 지금 있나요? chamber는 현재 없고요. hatchery 숫자 4개에서 지금 hive를 가고 있는 상황. 아, 근데 지금 카카 선수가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남아요. 예. 드론 숫자가 많은 게 아닌데, 예. 앞마당 쪽도 그렇죠. 이렇게 별로 많아 보이지 않은데, 병력이, 예, 자원이 좀 많이 남고 있어요.
책임당한 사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이러면서 지금 로겜 선수 한번 진출하려다가, 그렇죠. 아, 로겜 선수가 <coughs> 눈치가 엄청 좋네요. 예. 방금 요쪽 입구에서 진출을 하면서, 예, 빈집 모션에 빈집 올만한 곳에, 자, 스캔을 뿌렸었거든요. 아, 이거 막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 카카 선수. 그러니까 테란의 병력을 줄이지 못한 상태에서 본인의 병력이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아, 요런 부분 너무 아쉬운데, 지금 로겜 선수 이 3탱크 타이밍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defiler만도 이제서야 올라가는데, 아, 로겜 선수 도착했어요, 지금. 카카 선수의 앞마당에. 일단 lurker 변태, 예, 뭐 앞마당 쪽에 그래도 6기까지, 자, 7기까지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3기가 완료가 되면 7기까지 추가가 되는데, 자, 앞마당 쪽에도 저글링을 추가적으로 뽑아서, 예, lurker를 보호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보호해줄 병력을 뽑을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앞뒤로 한번 덮쳐보려는 카카 선수인데, 자, 과연 이거 막아낼 수 있습니까, 카카 선수? 자, 이러면서 로겜 선수도 추가 병력 얼른 와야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여기 한번 싸움 보죠. 이 싸움 어떻게 되나요? 자, 지금 앞뒤로 들어가거든요, 카카 선수. 자, 지금 들어가는데 이거 막아낼 수 있습니까? 아, 막아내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카카 선수. 이대로 게임이 종료가 되나요, 카카 선수? 아, 그러니까, 예. 앞뒤로 덮치는 건 좋았습니다만은, 앞마당의 lurker 숫자가 어느 정도 보유가 돼 있는 상태에서 요 저글링들이, 예, 지금 나왔을 때 들어갔어야죠. 아, lurker를 보호할 만한 병력이 너무 없었어요. 자, 추가적으로 로겜 선수 병력 나오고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옐로우팀의 로겜 선수가 가져갑니다.